포플러스 어린이들 안녕!
포플러스 어린이들 안녕! 잘 지내고 있었죠? 전도사님들이 틈새 시월 수업을 안내해 주려고 해요. 시월에는 세 개의 수업을 한다고요, 전도사님?
네, 맞아요. 바로바로 아프리카 수업입니다. 혹시 아프리카에 다녀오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전도사님 혹시 다녀와 보셨어요?
저도 안 다녀와봤습니다.
네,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서는 아프리카에 다녀온 친구들이 있을까요?
어, 아마 없지 않을까요?
네, 정말 그렇게 멀기도 하고 멀어서 우리가 잘 모르는 곳이기도 해요.
그래서 아프리카에 대해서 수업을 하기 전에 미리 아프리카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해요. 전도사님들이 직접 아프리카에 다녀와서 알려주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재미있는 유튜버들이 정말 다양한 모습을 담아놓은 영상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큐알코드를 카메라로 찍어서 영상을 볼 수 있어요.
네, 바로 여기 가정통신문 뒷페이지를 보면 이렇게 숙제 페이지가 나와요. 여기에 있는 큐알코드를 찍어볼게요. 카메라를 켜주시고
네, 찍으면 이렇게 유튜브를 영상을 재생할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여기서 재생을 누르시면 아프리카에 대한 영상들이 많이 많이 나온답니다.
네, 이렇게 영상들을 쭉 보고 아래에 있는 질문에 답을 주시면 되는데요. 답을 적을 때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영상 사 번에 몇 분부터 몇 분까지 이런 식으로 내가 본 영상의 그 구간을 적고요.
그리고 왜 그 영상을 골랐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아프리카 수업을 더 풍성하고 재밌게 하려면 꼭 이렇게 영상을 시청하고 와주셔야 한답니다. 우리 친구들 그럼
시월 오일에 만나요.
안녕!
안녕!
Jambo, jambo bwana, habari gani? Nzuri sana. Wageni mwakaribishwa Kenya yetu, hakuna matata. Jambo, jambo bwana, habari gani? Nzuri sana. Wageni wakaribishwa Kenya yetu, hakuna matata. Kenya nchi nzuri, Hakuna matata. Nchi ya kupendeza, Hakuna matata. Mwakaribishwa, Hakuna matata. Jambo, jambo bwana, habari gani? Nzuri sana. Wageni wakaribishwa Kenya yetu, hakuna matata. Kenya nchi nzuri, Hakuna matata. Nchi ya maajabu, Hakuna matata. Wageni wote, Hakuna matata. Jambo, jambo bwana, habari gani? Nzuri sana. Wageni wakaribishwa Kenya yetu, hakuna matata.